이제 온라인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세린에서, 세린 세미나에서는 오늘 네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한 번 더 작아진 MICRO RIE, 그다음에 두 번째는 향상된 환경 분석으로 더 정확하게 작동하는 울트라포커스 투, 그다음에 세 번째는 크로스 솔루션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블루투스가 완전히 새로워지죠. 이 차세대 블루투스 엘이 오디오가 탑재된 저희 세린과 여기와 더불어서 이 티비, 새로운 티비 액세서리, 티비 스트리머 플러스까지 오늘 소개를 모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세린 제품을 이제 세미나 이후 런칭을 해서 벌써 지금 삼월도 끝나가고 있잖아요. 다음 주가 마지막 주다 보니까. 그래서 이미 많은 원장님들께 저희 세린 제품이 판매가 되었고, 이제 이 제품을 통해서 이제 많은 난청인들에게 원장님들께서 보청기를 착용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많은 원장님들 중에 이제 몇몇 원장님들의 이제 세린에 대해서 리뷰를 저희가 받았고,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작아졌고, 이제 더 사이즈가 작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한 출력과 그리고 이제 크로스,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컬러, 그리고 이전 제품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이제 자연스러운 소리에 대해서 이제 훨씬 더 많은 만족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럼 어떤 기능들 때문에 세린이 더 성능이 좋아졌고 그래서 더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지 그걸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맨 첫 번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첫 번째 제가 더 작아진 마이크로 알아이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는 이 화면에서처럼 이 마이크로 알아이이는 기존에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저희 어치브 미니 알아이이 대비 십육 퍼센트 작아졌고요.
음.
이제 그 기존의 미니 이전에 있었던 충전식 보청기에 비해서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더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미니에서도 작아졌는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작아지면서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은, 어, 만족감을 주고 있다고 리뷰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이렇게 작아진 마이크로 알아이이. 네, 어, 저 이 영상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laughs> 샥샥 돌려가면서 이제 보여드리고 계-, 있는데, 사실 이 마이크로 알아이는 단순히 작아진 게 아니고요. 더 작아졌지만 강력해졌습니다. 이 강력했다는 건 어떤 것이냐? 기존에 있는 모든 기능들에 사실은 조금 더 기능이 더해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 작은 보청기 안에 가속도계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톡톡 두드려서 전화받는 탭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 마이크로 알아이이 형태로 저희가 크로스 기능이 가능하도록 이 크로스 시스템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세대 블루투스까지 탑재가 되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탭 컨트롤 기능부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여기서 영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네, 지금 보셨나요? 짧게 지나갔는데 <laughs> 아, 뺨 때리지 마시고요. <laughs> 네, 근데 사실 뺨을 때려도 동작은 합니다.
어, 잘 되더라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어, 이 보청기를 두드리는 것은 단순히 보청기를 두드려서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청기를 착용한 귀를 움직이기만 해도 이 보청기 안에 있는 가속도계가 이 속도의 움직임을 인지해서 전화를 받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네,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하면 사실 보청기 버튼 안 눌러도 편안하게 전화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기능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디자인 부분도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음.
사실 보청기 제품들이 출시를 할 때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이제 아무래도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인체공학적으로 만든다, 뭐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많이 어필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제품 이제 마이크로 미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작아졌잖아요. 근데 사실 사이즈를 작게 만들면서도 이 보청기의 마이크라든지 앰프 리시버들이 적절하게 위치가 이제 보장이 되는지 거기에 따라서 훨씬 더 다른 소리를 만들고 이제 거기에 맞는 소음 제거 기능이라든지 방향성 프로그램이 작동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인체공학적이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지만 결과적으로 작게 만들면서도 마이크를 어떤 식으로 배열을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맞춰서 방향성 프로그램이 얼마만큼 정밀하고 정교하게 작동이 되는지에 따라서 소음속 청취가 훨씬 더 좋아지는데, 저희 벨톤 이제 세린 마이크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배치를 통해서 이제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소음속 청취가 개선이 되는 좋은 제품인, 이제 좋은 디자인을 갖춘 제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네, 확실히 그 저희가 이런 리시버가 변경된 것도 사실 이제 이매진부터고 이런 사이즈의 변화가 시작된 것도 이제 그 이후로 계속되어 왔는데 사실 세린에 와서 정말 완성이 되었다 싶을 정도로 사실 굉장히 착용감에 대한 만족도도 많이 높아진 것으로 저희가 어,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죠. 네. 네.
어, 그러면은 저희 다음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중간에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채팅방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고 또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충전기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사이즈가 사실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보청기에 들어가는 충전지의 용량 자체도 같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벨톤 세린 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미니 때 사용했던 충전지 그리고 스탠다드에 사용했던 충전지와 동일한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시간 충전했을 때 하루 종일 사용하실 수 있고 백 퍼센트 스트리밍으로만 사용하셨을 때도 열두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저희가 보청기에서 떼데데댕 하는 소리는 사실 보청기 자체에서 십 퍼센트 이하, 잔량이 십 퍼센트 이하일 때 이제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음.
이때 보청기를 이 프리미엄 충전기 안에 꽂게 되면 굉장히 초기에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초고속으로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잠깐 충전하더라도 충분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또 시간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fast charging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제 목소리가 좀 작다고 하셔가지고 마이크 위치를, 예, 알겠습니다.
크게 말하세요.
예.
<laughs>
네, 세린 오픈형은 이제 MICRO RI 충전식 타입과 그리고 삼백십이 번, 십삼 번 배터리가 들어가는 배터리 타입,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타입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제품 등급은 십칠, 구, 육, 사 이렇게 네 등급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어, 이제 저희 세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치브 미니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색상이 참 다양하잖아요. 어떤 색상들이 있나요?
맞습니다. 저희 색상은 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오, 원래 살짝 어, <laughs> 오늘 애니메이션이 말을 안 듣네요. <laughs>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여덟 가지 컬러로 여덟 가지 컬러로 저희가 이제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어, 스파클링 실버부터 딥 블랙까지 여러 가지 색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모든 디자인, 저희가 이제 작아졌지만 사실 그 품질 면이나 뭐 음향적으로나 모든 게 다 그대로 기능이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있었던 이 all weather proof 역시 세린에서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보청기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까지 모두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견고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혹시, 어, 지금 혹시 켜져 있나요?
켜져 있...
마이크가? 아니면 저희가 이렇게 가운데 놓고 하는 게 더 나을지.
아니 이게 이게 볼륨이겠죠?
어.
예, 너무 일단 해봅시다. 제가 조금 더 크게 말하겠습니다.
<laughs>
어, 오전에도 이랬나?
어.
괜찮았는데. 예.
<laughs> 일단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그럼 이제 저희 세린이 출시를 하고 어떤 색상들이 이제 정말 인기가 많았는지 이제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블랙 색상, 블랙 색상이 팔십 퍼센트로 가장 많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보통 머리 색깔과 유사한 색깔을 많이 이제 선호를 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팔십 퍼센트는 이제 블랙, 그 다음이 골드, 웜 그레이, 브론즈, 기타 이렇게 보통 이제 머리 색상 아니면 이제 살색과 유사한 색상들이 가장 인기 많은, 웜 그레이, 브론즈도 약간 피부 타입에 비해 이제 비례해서 이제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제 살색과 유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살색이나 머리 색깔을 가장 많이 선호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보니까 딥 블랙은 확실히 기본 컬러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확실히 수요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제품 등급에서도 이제 세린이 사, 육, 구, 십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가장 인기가 많았던 등급이 세린 십칠이 오십오 퍼센트로 무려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이제 원장님들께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놀랍습니다.
어, 아무래도 세린 십칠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세린 십칠, 이제 세린에 들어갈 수 있는 많은 옵션들이 고급 기능들이 다 포함돼서 이제 가장 좋은 소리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 원장님들께서 이제 조금 더 좋은 제품을 이제 난청인 분들께 소개를 시켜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아까 이제 먼저 하드웨어적인 부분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실제적으로 어떤 기능들, 어떤 소리 처리 방식 때문에 세린 십이 가장 십칠이 가장 인기가 많은지 디테일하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저희가 이제 어, 그러면은 제품 등급별로는 어떻게 달라요? 라고 말씀을 이제 질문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사실 저희 십칠이 이렇게 많은 지지를 받았다고 해야 될까요? 많은 선택을 받게 된 이유는 바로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내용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네, 향상된 환경 분석으로 더 정확하게 동작할 수 있는 울트라포커스 투 기술입니다.
음.
네, 사실 저희가 이 울트라포커스 투는 저희가 그 방향성 기술인 이 크로스링크 방향성 사에 포함된 기술인데요. 사실 이제 저희 세린 제품에는 소음 속에서 말소리를 더 잘 듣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환경을 분석하고 거기에 맞춰서 정확하게 방향성이 구현될 수 있도록 많은 테크놀로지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 세린에서 주목하실 만한 점이 바로 이 환경 분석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건데요.
음.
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경쟁사의 프리미엄 제품들과 함께 어, 소리를 들려주고 이 소리를 분류해봐 라고 하고 그 결과를 분석을 해봤거든요.
음.
그랬더니 우리 세린이 네, 이 타사에 비해서는 훨씬 더 높은 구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환경 분석 정확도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음. 음.
어, 이게 인간이 분류했을 때처럼 가장 유사하게 환경을 분석할 수 있다면 당연히 그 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고급 기능들도 더 정확하게 동작하고 있다는 뜻이 아닐까요?
음.
네, 그러면은 이것과 관련해서 저희의 방향성 기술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저희 크로스링크 방향성 사는 이 세린 십칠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술이고요. 이 기술은 사실 이제 제가 장점 막 말씀드리면 너무 자랑 같지만 그래도 말씀드리자면 어, 넓어진 사운드 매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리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풍부하게 고객들에게 전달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이 환경을 분석하고 거기에 맞춰서 적응하는 과정이 더욱더 빨라졌기 때문에 이 다이나믹한 환경에서 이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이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마지막으로 이 beamforming, 환경 속에서 내가 듣고 싶은 소리에 집중하게 도와주는 이 양이 beamforming이 더욱더 정교해졌습니다. 어, 그러면 얼마나 정교해졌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얼만큼 정교해졌는지를 말씀드리면, 아이고, 제가 오늘 마우스가 <laughs> 컨트롤이 좋지 않네요. 네, 얼마나 정교해졌냐. 어, 팔 점 육일 디비 에스엔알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보통 이렇게 소음이 있는 곳에서 대화를 한다라고 상상을 해봤을 때 제가 엄청 시끄러운 곳에서 작게 얘기했을 때랑 크게 얘기했을 때랑 언제가 더 듣기가 편하실까요?
크게 얘기했을 때가 아무래도 소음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소음이 있을 때 목소리가 작아지면, 내가 듣고 싶은 소리가 작아지면 청취 환경은 훨씬 더 어렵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저희 세린 제품은 이 소음과 말소리를 동시에 들려주면서 말소리를 점점 점점 낮추면서 어, 언제까지 낮췄을 때 너는 말소리를 오십 퍼센트 정도 알아들을 수 있어? 실험을 저희가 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평균적으로 한 팔 점 육일 데시벨까지 말소리가 작아져도 어, 사람들이 듣더라는 거죠. 네, 알아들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팔 점 육일 데시벨가 어떤 의미일까요?
건청인인 경우에 이제 구 데시벨 정도의 에스엔알이 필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지금 근데 이제 팔 점 육일이면 구 데시벨과 사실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의 건청인과 유사할 정도의 이제 신호대 잡음비 수준으로 이제 소음 속에서 대화를 할 수 있다.
거의 가깝게 다가오죠.
그래서 굉장히 획기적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제가 정교한 beamforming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뒤에서 조금 더 설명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통 요즘에 이제 방향성 기술을 위해서 저희가 이 주파수 대역을 처리를 할 때 고주파수와 저주파수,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이중분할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저희는 이미 뭐 십 년도 더 넘게 오랫동안 이중분할을 써왔고요. 이 울트라포커스 투 기술이 나오면서 이제는 세 개로, 주파수를 세 개로 분석을 합니다. 어, 세 개만 구분하는 건 저희 벨톤이 유일하죠.
저희만 갖고 있는 기술이죠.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한 다음에 하는 일을 또 보여드릴게요. 어, 저희가 보청기에 앞에 소리를 계속해서 들려주면서 어, 삼백육십 도로 이 보청기에서는 어떻게 소리에 반응하는지를 확인하는 이 스펙트로그램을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원이 보이시죠? 이 그래프는 이 보청기 주변에서 소리를 어떻게 집음하는지를 저희가 볼 수 있는데 단순히 주파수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요. 보시면 원의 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갈수록 저주파수, 이게 좀 작게 써져 있긴 한데 이게 백이십오 헤르츠입니다.
네.
그 다음에 원의 안쪽으로 갈수록 안 보이시죠?
아, 보입니다, 보입니다.
<laughs> 네, 안쪽으로 갈수록 만 헤르츠입니다.
고주파수. 음.
그래서 저주파수부터 고주파수까지 소리를 얼만큼 집음하는지를 보고 있는데요. 이게 보시면 이제 각도에 따라서 뭔가 색깔이 다른 걸 보실 거예요. 빨간색으로 나타날수록 굉장히 강력하게 소리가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천에서 오천 헤르츠 사이에 해당하는 이 앞부분, 특히 정면 부분에서 강하게 빨간색으로 소리 반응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음.
이 말은 어, 저희 천에서 오천이 어떤 주파수인가요? 말할 때 중요한 주파수죠.
어, 가장 중요한 주파수죠.
말소리를 인지하는데 분별하는데 아주 중요한 주파수는 앞쪽에서 가장 강하게 집음을 하고 있고요. 또 나머지 오천 헤르츠 이상에서도 대부분 앞에 있는 부분에 이렇게 집중을 하면서 고정 방향성을 통해서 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음.
사실 이 고주파수가 하는 역할은 저희가 잘 알아듣고 분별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이 소리의 위치가 어디에서 발생되는지를 계속해서 탐색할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말소리가 어디에서 시작하더라도 정확하게 확인하고 내가 듣고 싶은 소리는 조금 더 집중해서 듣게 해주는 기술이 바로 이 울트라 포커스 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 그러면 이 방향성 기술 울트라 포커스 투를 썼을 때 주변에 있는 소리는 완전히 새까맣게 되어야 편한 걸까요?
아유, 아니죠.
그렇지 않죠.
네.
그러면 주변에서 또 뒤편에도 어찌됐든 사-, 상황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주변도 어느 정도 청취를 할 수 있도록 여기 보시면 뒤편에는 어느 정도 파란색에서 연두색 정도로 어느 정도로는 소리를 조금 제어를 하면서도 소리를 인지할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울트라 포커스 투가 왜 좋은지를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울트라 포커스 투는 사실 벨톤이 갖고 있는 사운드 철학에 대해서 굉장히 밀접해 있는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 회사의 사운드 퀄리티의 철학은 소음 속에서 이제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청취할 수 있다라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장 이제 목적 지향적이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정유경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방향성 프로그램을 켰을 때 이제 다른 소리에 이제 동떨어진 느낌을 이제 그나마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예 안 들리게끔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집중하는 소리와 이제 조금 덜 집중하는 소리로 이제 나누어서 소리를 청취함으로써 방향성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는 순간에도 나는 이 공간에 있다라는 걸 충분히 인식할 수 있는 게 울트라 포커스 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보청기가 선택해준 소리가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선택해서 들을 수 있게 더 효과적으로 들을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사실 이 기능은 저희가 이제 세미나에서는 어, 직접 소리도 들려드리면서 또 사실 체감하시는 게 가장 빠르잖아요.
음, 그렇죠. 이렇게. 음.
요거 저희가 소리 들려드릴 수 있도록 교육 신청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마 이제 어치브 때부터, 그리고 이매진 때는 울트라 포커스 원이긴 했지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많은 원장님들께 사랑을 받는 기능 중에 하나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어, 그럼 이제 울트라 포커스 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저희 벨톤에도 드디어 이제 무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동안 참 많은 원장님들께서 벨톤은 왜 이제 크로스가 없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계셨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저희가 세린 제품을 런칭을 하면서 무선 크로스도 같이 런칭을 했고요. 크로스는 이제 양쪽 귀의 청력의 역치의 차이가 너무 클 경우에, 그래서 이제 나쁜 쪽이 굉장히 나쁜 경우에 이걸 이제 할 수, 재활할 수 있는 청각 솔루션 중에 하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 이제 충전식으로 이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충전을 이제 풀로 하셨을 경우에 하루에 이제 열여섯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충전식 크로스 보청기입니다.
맞습니다.
크로스는 이제 크로스와 bicross로 나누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쪽 청력이 정상 청력이라서 좋은 쪽 청력에는 이득이 필요가 없을 때, 그리고 BiCROS 같은 경우에는 좋은 쪽 청력이 이제 난청을 보유하고 있어 이제 그쪽에도 이득이 필요로 할 때 BiCROS를 통해서 이제 피팅을 하시면 되고, 이 피팅은 프로그램에 이제 청력도만 입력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크로스로 할 건지 BiCross로 할 건지 이득값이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장님들께서는 이제 청력만 제대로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크로스냐 BiCross냐 별다른 선택권 없이 그냥 자유롭게 피팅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상이면은 정상귀 쪽, 보청기를 착용하는 귀가 정상이면 이득 없이, 그다음에 난청이 이, 있으면서도 크로스에서 소리를 받아야 된다면, 네, 그렇죠.
음. BiCROS.
BiCross가 자동으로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크로스랑 연결해서 또 어떤 제품들과 연결해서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크로스는 사실 이제 저희 세린의 모든 제품 등급, 그러니까 십칠, 구, 육, 사 모든 등급에서 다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충전식 크로스긴 하지만 배터리 타입과도 이제 같이 호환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양쪽이 이제 크로스는 충전인데 한쪽은 배터리를 쓰시게 되면 이제 뭔가 이제 언밸런스 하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양쪽 다 이제 충전 방식으로 한쪽은 이제 세린 마이크로, 한쪽은 이제 세린 크로스 이렇게 해서 충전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음. 음.
크로스에도 이제 이 크로스를 지지하기 위해서 이제 거치하기 위해서 리시버를 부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크로스를 주문하시게 되면 엘피, 엠피, 에이치피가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유피와 마린으로는 호환이 되진 않고, 그래서 엘피, 엠피, 에이치피 중에 원장님께서 선호하시는 리시버를 착용을 하시면 되는데, 크로스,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크로스 쪽을 증폭을 안 하시고 only 그냥 크로스로 사용을 하신다라고 하면 엘피 리시버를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나으실 거고요. 만약에 BiCross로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청력 정도에 따라서 엘피냐, 엠피냐, 에이치피냐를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제 증폭 없이 이제 송신만을 위한 크로스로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그냥 뭐 편하신 돔 아무거나 착용감을 위한 오픈 돔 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돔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착용감을 위해서 이제 주문을 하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원장님께서 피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세린 제품에서는 특징적으로 저희가 이제 보청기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검색이 되고 나서 보청기에 있는 버튼만으로 선택해서 빠르게 넘어가는 기능이 사실 이 리시버의 이 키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리시버 자체에서 방향을 이렇게 인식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그걸 위해서 사실 크로스에서도 똑같이, 그러니까 착용도 하고 방향도 구분해주기 위해서 세린 크로스에도 일반 엘피, 엠피, 에이치피 리시버가 장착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에이치피. 네.
어, 크로스 솔루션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사실 개인적으로, 이건 정말 개인적인 소견인데요.
네.
이제 정상 청력인 크로스를 쓰는 것 케이스보다 BiCROS 케이스가 더 많으실 거예요.
갑자기? <laughs> 음.
그러면 이제 BiCROS 쪽이 더 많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맞는 이제 리시버를 선택하시고 돔을 선택하시는 게 원장님들께서 가장 이제 좋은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네.